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계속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욥기 23장 8절에서 10절, 욥기 23장 8절에서 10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참 귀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좀 힘들지만 욥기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시니까 정말 숨겨진 보물 같은 말씀들이, 그동안 잊고 살았던 말씀들이 또 툭툭 튀어나와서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이어가게 하시는 게 얼마나 놀라운지 모르겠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암만 찾아봐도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었고 이해할 수도 없었고 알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기가 당하는 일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는지 자기는 알 수가 없었고 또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전 10절의 말씀에 그러나, 저는 이 그러나라고 하는 말씀이 참 귀한 말씀인 걸 알았어요. 하나님 안 보여. 이해가 안 돼. 내가 어떻게 될는지 아무것도 모르겠어. 내가 가야 할 길을 모르겠어. 갈 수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것이 8절과 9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절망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라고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이렇게 뒤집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는 내 길을 모르겠어. 그런데 욥은 불안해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내 길을 아셔. 이건 대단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내가 알지 못해서 그러는데 이 고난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그리고 믿음으로 이해했어요. 나를 단련하시기 위함이야. 나를 단련이 다 끝나시면 나는 이 고난을 통해서 정금같이 나올 거야. 순금같이 되어 나올 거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얼마나 귀한 믿음의 고백입니까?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고난과 역경과 실패, 우리는 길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놓치셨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셔요. 내 길을 아셔요. 내 길을 아신다는 것은 뭔가 하면 내가 지금 고난당하는데도 내가 길에 있다는 것이에요. 내 길을 아시고 아직도 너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어. 그게 지금 네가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감당하기는 어려운 것 같지만 그게 지금 길이야. 그 길을 가야만 정금같이 나오는 거야. 그 길을 통해서 연단받는 거야. 단련받아서 너는 정금같이 될 거야. 이게 욥에게 믿음으로 있었습니다. 어렸을 적에 교회 다니는 게 너무 좋았어요. 교회에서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교회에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렸을 때 교회 다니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저녁 예배도 잘 갔어요. 혼자. 제가 아버님이 학교 수의하셔서 학교 마당에서 살았잖아요. 학교 마당이 굉장히 넓었어요. 그리고 아카시아 숲이 있고 그 숲 속에 사실은 저희 집이 있었어요. 그 깜깜한 그문밤에 그 운동장을 지나서 아카시아 숲을 지나서 그 <laughs> 달걀 귀신, 빗자루 귀신 나오는 학교 긴 깜깜한 화장실을 지나서 집으로 가려면 오싹오싹해요. 그때 제가 찬송을 불렀어요. 무서워서. 근데 제가 이해가 안 가요. 왜 그때 그 찬송만 그렇게 열심히 불렀는지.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주여 도와주소서. 마음이 심히 슬프니 주여 위로하소서. 그 찬송을 그렇게 무서울 때마다 부르고 다녔어요. 참 건방진 이야기이지만 여러분, 저는 지금 사는 삶이 제가 한 번도 꿈꿔보지 못했던 삶이에요. 감히 언감생심 꿈도 못 꾸고 욕심도 내본 적이 없는 삶이에요. 난 제가 이렇게 되리라고 생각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 김남조 시인의 시를 날기새하면서 읽지 않습니까? 내야 흑이온데 밀랍이듯 불켜시고 한평생 도리온 걸 옥에 문양 그으시니 난생 처음 이런 조화를 보겠네. 제 삶은 조화 같아요. 세상에 이런 조화가 어딨냐. 내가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냐. 저는 죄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근데 어느 날 알았어요. 아, 그때 내가 어렸을 때 뜻도 모르면서 철없이 그냥 교회 다니는 게 좋아서 무서우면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나는 내 길을 몰랐어요. 갈 자신도 없었어요. 알지도 못했어요. 알아도 갈 수 없었어요. 그런데 주여 인도하소서, 뜻도 모르고 부르는 찬송을, 아, 하나님이 그때 그걸 기도로 들어주셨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제가 그 찬송을 부를 때마다 그러신 것 같아요. 알았다, 알았다. 내가 인도하여 주마.
하나님이 제 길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것을 얘기하지 않으면 저는 제 삶을 설명할 길이 없어요. 저는 알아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다. 나는 갈 길을 몰랐지만 하나님이 내 길을 아셨다. 그가 내 길을 아시나니, 100%, 200% 동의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 길을 아시고 인도해 주셨죠. 그래서 이렇게 되었죠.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제 길은 평생 꽃길만 걸었죠. 고난은 없었겠죠. 좌절할 만한 일은 없었겠죠. 고통스러운 일은 없었겠죠. 있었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저도 죽을 뻔했다고, 죽고 싶은 때도 많았다고, 말도 못할 고난과 역경이 저도 남 못지않게 있었다고. 그런데 그것도 길이었어요. 그 길을 통해서 그게 꼭 나한테 나쁘지 않다는 걸 하나님은 알고 계셨어요. 나는 힘들다고 죽는다고 길길이 뛰는데 하나님은 그 길도 너한테 유익한 길이야. 그걸 통해서 너는 시야가 넓어지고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깊어지고 네가 정금같이 나오게 되는 거야. 아시니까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고 고난도 통과하고 풀무불도 지나게 하시고 사자굴도 통과하게 하시고 그래서 오셨는데 결국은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이르지 않았습니까? 어렸을 때 불러 좋아했던 찬송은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예요. 요즘 제가 좋아하는 찬송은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이게 제 간증의 찬송이에요. 제가 언젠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천당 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저는 찬송 부르려고 찬송을 골라놨어요. 예수님 만나서 저는 찬송 부를 거예요. 그때 제가 부를 찬송은 이 찬송이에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하는 찬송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가사가 있잖아요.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사랑하는 우리 나기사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가는 길이 이해가 되세요? 마음에 드세요? 여러분의 길이 지금 순탄하세요? 혹시 여러분은 고난의 길에 서 계시지 않으세요? 낭망하고 절망스러운 그 길에 서 있지 않으세요? 이 길의 끝이 어딘지, 왜 이 길을 가야 하는지, 혹시 나는 내 길에서 벗어나 탈선한 것은 아닌지, 하나님이 내가 탈선한 것을 모르고 계시는 것은 아닌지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럴 만한 일이 우리에게는 많아요. 네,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가 내 길을 아시나. 하나님이 내가 가야 할 길을 아셔요. 욥의 길을 아셔요.
고난을 통과해도 그것이 너한테 꼭 무익하지 않아. 고난당한 것도 유익이 되는 거야. 그 길을 건너가야만 정금같이 되는 거야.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사랑하는 우리 날기사 가족 여러분, 병으로 투병을 하신다거나 고난을 당한다거나 인생의 실패의 길에서 앞이 캄캄하다든가 하실 때 오늘 이 말씀을 꼭 믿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길을 알고 계셔요. 고난당하는 거 다 알고 계셔요. 그런데도 내버려 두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버리신 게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이 아시는, 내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이해하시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이기 때문이에요. 그 길을 통과해야, 그 길을 벗어나야, 그 길을 이겨내야 내가 정금같이 되는 거야. 고난이 꼭 무익한 것만이 아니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나에 대한 뜻이 있잖아요. 나에게 정하신 길에서 내가 벗어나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그것을 깨닫게 되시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참 귀한 말씀이었어요. 욥기에서 가장 귀한 말씀 중에 하나죠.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으시고 만날 수 없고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가 없구나. 그게 우리 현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벗어난 줄로, 하나님이 나를 놓치신 줄로 생각하는데 욥은 고백하잖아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게 욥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간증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예수님 만났을 때 이 찬송 부르실 수밖에 없어요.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님 인도해 주셨습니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한시도 고난 중에도 나를 떠나신 적도 없고 잊으신 적도 없고 놓치신 적도 없다는 것, 그때 여러분도 간증하고 고백하고 찬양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기가 가는 길을 욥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 길이 끝날는지, 또 어떻게 이 길이 하나님께로 인도하는지 알지 못했지만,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처럼 훌륭한 신앙의 고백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갈 길을 알지 못합니다. 어디를 가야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두려울 것 없습니다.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아십니다. 그리고 나를 단련하셔서 결국은 정금같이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고난의 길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참 또 보석 같은 기막힌 은혜의 말씀 날마다 또 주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욥과 같은 고난을 견디시는 우리 날개새 가족이 있다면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입으로 고백하세요. 나는 모르지만, 나는 갈 길을 모르지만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이 아신다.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거다. 그렇게 고백하고 간증할 수 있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